오늘 해볼 게임은 6 bodies, 여섯 구의 시신이라는 인디 공포 게임이고요. 이 게임의 스토리는 당신은 이 수상한 주유소에서 주유를 해야 합니다. 운전하기 위해서는요. 라고 하네요. 해보도록 하죠. Play.
I was driving down Route 45, and at first I thought I hit a deer or something because the hood of my car just splattered with blood.
Hello. Gas station.
Excuse me, are you saying you hit one of the bodies of the victims?
오케이. 내렸고요.
I only realized when I got out to look at the damage and I found a finger in my front bumper.
스태미너 있어. 아! 어째서지? 자, 들어가 볼게요. Have to. 아, 기름 먼저 넣어야 된다고?
You tell me.
알겠어. 기름 먼저 넣어야 된대. 됐어? 끝? 이제 가. 계십니까? 안녕하세요. 아니, <laughs> 생긴 게 왜 그러세요? 에? 왜 혼자 투대세요? 아니, <laughs> 왜? 아니, 생긴 게 왜 이래? <laughs> 오케이. 아저씨, 복장에 여기 손자국 있다. 피 묻은 손자국. 아저씨, 감사합니다. 아, 뭐야. 문 어디 갔어? 아니, 뭐임? 뭐야, 아저씨 없어졌어. 아! 아니, 여기 뭐 아무것도 안 파는데? 이상한데요? 어디 갔냐? 아, 열쇠 필요하대. 여기는? 여기 어디야? 아, 여기 있다, 열쇠. Nice. 분명히 아까 아무것도 없었는데 갑자기 생김. 미친. 소세지? 계십니까? 여기로 나가야 되나 보다. 아, 탈출구가 여기야? 일단 뭐 밑으로 내려왔고요. 주유소 지하인가봐요. 여기가 대체 어디요? 가보다. 오케이. 무슨 창고 같은 곳인 건가? 아, 여기 열쇠가 필요하대. 열쇠 찾기. 아니, 뭐야 이게. 갑자기 내가 왜 <laughs> 주유하다가 이런 데 온 거야. 말이 되는 거야 이거? 열쇠 어디 갔어? <clears throat> 응? 뭐지? 아, 열쇠 여기 있다. 아, 뭔가 집으면 여기 뭐 나올 것 같아. 저기요. 야?
오, 오케이. 아저씨가 옷 벗은 것 같은데? 아저씨 운동하시나? 응? 조깅하시나, 조깅? 아, 그런갑다. 그치? 계십니까? 저 여기 그냥 나갈게요. 에? 아, 여기 뭐다? 안 무서워요. 하나도. 여기 왜 문 열려있음? 잠깐만. 여기 드라이버 같은 거 있어. 얍! 우는 소리. 여기 못 가는데? 어? 아, 이 드라이버 다른 데에 쓰는 건가 봐. 아니, 뭐야. 아저씨 왜 저래? 어디 아프세요? 어? Are you sick? 뭐지? 아저씨한테 들키면 안 되나? 아저씨 막 돌아다니는데? 여기 계시는데? 이 아저씨. 와! 아, 걸리면 안 되나 보네. 에헤. 아, 이 자식이. 가만히 있어! 걸리면 안 되는 거였어? 아, 여기 내가 왔던 데지. 여기 근데 스크류 드라이버를, 그 드라이버를 어디다가 쓰는지를 모르겠거든요? 쉿, 조용히 해. 왠지 저쪽에다 쓰는 것 같거든? 왼쪽에? 여기다 쓰는 거야, 맞지? 아, 어디 있는지 뭐 엄마!
야, 어디다 쓰는 거야? 말을 해봐. 아저씨 잠깐만요. 저 저쪽에 가야 될 것 같아요. 어, 저기 갔다. 빨리 가. 여기로 가. 나이트. 여기서? 어떡해? 야, 뭐 여기서 뭐 어떡해? 잠깐만. 여기가 탈출구 같은데? 아, 뭘 눌러야 되나 보다. 그치? 아, 아무것도 안 보여. 뭘 눌러야 돼. 찾아보자. 버튼 같은 게 있을 것 같아. 엄마 깜짝이야! 아, 기다려봐. 아니, 누르는 게 어디 또? 다른 데에 있나? 저 문으로 다시 들어가 볼까? 아니, 근데 분명히 여기 어딘가에 있을 것 같은데? 헉! 여긴... 잠시만요. 아씨. 알았다. 나 이제 알았어. 나 진짜 알았어. 저 환풍구 같은 데로 들어가는 거였어. 이 자식이. 다 들켰어요? 야, 뛰지 마. 여기서 뛰지 마. 여기서 걸어가. 그렇지? 스태미나, 스태미나. 진정해, 진정해. 떨지 마, 떨지 마. 할 수 있단 말이야. 여기서? 나 들켰나? 아저씨 저기서 나 쳐다보고 있네? 어, 나 들킨 건가? 안 들켰어, 안 들켰어. <gasps> 다행이다. 엄마 깜짝이야, 뭘! 아, 그만하란 말이야. 야, 동태를 살펴. 동태, 동태? 어떻게 할 거야? 나 여기 있는데? 꺼져. 아니, 꺼지라고. 어, 여기도 오나? 어, 왜 안 가는 거야? 여기 있자, 일단. 가겠지, 언젠간. 그지? 간다.
Nice. 미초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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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초다리. 문 열었죠? 이제 나가기만 하면 돼. 진짜로. 아저씨 어디 있는지 체크 체크. 어디 있을까? 응? 아저씨 여기 계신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가만히 있어. 근데 이제 하얀색이 될 때가 있어. 뭔지 모르겠어. <laughs> 무서워. 아. 안 들켰지? 이쪽으로 오는 건가? 이쪽으로 온다. 개 쓰레기 같은 거. 잠깐만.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이쪽 온다. 지금이야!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나가, 나가, 나가. <gasps> Nice! 점프. 아! 아니, 이게 끝이야? 아니, 이게 데모 버전이었어? 어, 그래? 여기서 마칠게요. 끝!